이차함수의 최소값이 에프케이라 하자. 자, 요 이차함수의 최소값을 에프케이라 하재. 이거 지금 이 이차함수의 범위 있어 없어? 범위, x의 범위.
업,
x의 범위가 없지? 요 앞에 있는 문제들은 x의 범위가 뭐 이부터 사까지, 뭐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x의 범위가 있었잖아. 그럼 그 범위에서 자르면 되는데 얘는 x의 범위가 있어 없어? 없으면 어디서 최소값을 갖겠어? 아래로 볼록이잖니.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야. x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정해져 있지가 않아. 그럼 당연히 어디서 최소값이야?
영,
꼭지점에서 최소값이지. 꼭지점. 응. 자, 축 얼마야, 축?
축, 일,
축. 어? 일이야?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케이지 k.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에 대해 웹에서 찾은 결과입니다.
자, x는 k야. 음, k가 축이야. 음. 근데 어쨌든 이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니까 x에다가 k를 집어넣어. 그럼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삼십. x에다 k 집어넣은 거야. 그때 꼭지점이 x좌표가 k잖아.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라며. 음, 그럼 이거 정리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삼십. 얘가 최소값이야. 근데 그 최소값을 누구라 했어?
에프케이,
에프케이라 했어. 그럼 얘가 에프케이란 얘기지? 맞잖아. 얘가 에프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k제곱 빼기 십이 케이 더하기 삼십이 에프케이라고. 자, 그럼 다시 에프케이 구했으니까 그럼 k가 마이너스 이부터 사에서 에프케이에 k가 a일 때 최소값 b를 가질 때 a 더하기 b를 구하래. 자, 얘가 에프케이야. 근데 그 에프케이가 무슨 식이야?
이차,
또 이 차식이지? 그럼 얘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어떻게, 어떤 그래프 나와?
아, 위로.
위로 볼록이 포물선 나오겠지? 이 차식이니까 위로 볼록 포물선 나올 거 아니니. 그럼 위로 볼록 포물선이야. 축 얼마야, 축?
육, 마이너스,
그러니까 x만 k로 바뀌었을 뿐이야. 똑같아. 응. 축 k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어 그래 마이너스 육. 근데 k 범위가 얼마래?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그럼 마이너스 이와 사가 마이너스 육을 기준으로 둘 다 오른쪽에 있지.
네.
네,
마이너스 육보다 크니까. 어, 그럼 마이너스 이가 한 요 정도, 사가 한 요 정도라고 칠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사야. 그럼 그래프는 다른 데 필요 없고 여기서만 따지는 거야. 여기에서 이 범위에서 뭘 구하래? 최대값 구하래. 그럼 k가 얼마일 때 최대값이야?
가장 위에 있는 데가 언제야? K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일 때 최대값 얘를 갖잖아.
네.
응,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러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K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십사 더하기 삼십.